두 부등식이 있대. 이제 부등식이래. x에서 삼 빼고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일보다 작거나 같고 y는 마이너스 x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실수 x여야 돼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해서 구해서 곱하래. 자, 이제 이거 볼까? 자, 자, 잘 봐. 이것도 실수 꽤 많이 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봐. 일단 얘가 뭐냐면 그림을 잘 그리니까 삼하고 이게 사, 그지? 됨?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일인 거, 반지름이, 그지? 그죠? 이게 삼하고 사. 얘가 있고, 얘가 안에, 안쪽이지?
네.
내부, 이렇게 하면 내부죠? 근데 뭐야? y는 마이너스 x니까 이런 그래프겠다, 그지? 어느 쪽이 커? 위에 쪽이 크지? 이런 건 y쪽이니까 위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두 개 동시에 만족하니까 뭐가 돼? 얘네들이다, 그지? 여기 점들이 엄청 많지? 그 중에 하나를 찍으란 말이야. 거기다 x제곱하고 y제곱 했더니 뭐라고? 루트 씌웠더니 최대가 되는 거는 어디고 최소가 되는 건 어디냐 이거야. 느낌상 요쪽인 것 같지? 왜? 요거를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k로 놓겠다 이거야. 그럼 뭐가 돼? 양쪽을 제곱 때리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k제곱으로 작용하니까 k가 뭘로 작용해? 반지름으로 작용하잖아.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커져가지? 원의 중심은 영영이니까. 가다가 가장 짧은 데는 여기서 만나는 거지? 원이. 요 점이잖아, 요 점. 그지? 그잖아. 잘 들어, 지금. 이거 애들 되게 헤매. 우리가 구하는 건 반지름의 제곱이야. 반지름이야. 반지름이야. 양쪽 제곱 때리면 제곱이 되잖아.
네.
그 우리 뭐가 돼? K 구할 거야, 우리? 됐어. 그럼 뭐야? 자, 여기가 뭐냐? 봐봐. 음, 가니까 이렇게 삼 하는데 뭐 여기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이냐? 원의 중심으로 향했을 때 여기랑 여기가 가장 짧은 데잖아. 이게 몇이야?
K 플러스 일?
아니, 요, 요 길이가 지금 요, 요걸 얘기하는 건데 이 반지름이니까 요거 작용하는 거니까?
K?
K가 왜 나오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잖아, 여기가.
네.
그럼 여기 답이 여기 뭐야? 오. 피타고라스 삼, 사, 오.
네.
여기 반지름 몇이야?
일.
그럼 여기 사, 뭘?
아.
또 많이야, 봐봐. 아니, 여기 이제, 여기가 삼이잖아, 그지? 여기, 여기, 여기 삼이고, 사고, 여기 오잖아, 그지? 반지름이 뭐야? 일이니까 여기 사니까? 그죠? 그 뭐가 되는 거야? 자, K가 뭐로 작용한다고, 여기서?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K는? 사 이러면 되네, 그지?
K 구하는 거지 K제곱 구하는 게 아니잖아. 반지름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리고 자, 가장 큰 건 뭘까? 이게 지나가다 이렇게 가다, 그지? 여기는 점 중에 요쪽에서 만나는 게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되지 않을까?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지. 그럼 몇이야, 여기? 길이가? 사니까 오, 육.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K가 뭐야? 육. 최대가 뭐야? 육. 최소가 사. 뭘, 뭐 하래? 곱하면 이십사. 이것도 어렵다. 어, 어려워. 어, 이렇게 뭐라고? 다시 한번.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 영역에 해당되는 점들이 되게 많잖아. 근데 그 중에 어느 걸 찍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뭐라고? 복잡하거든. 그걸 K로 놔. 그럼 뭐라고? 이제 엑스와이 관계식에서 K가 뭐로 작용하는지 알게 된단 말이야. K가 뭐로 작용하디? 반지름으로 작용하잖아. 그럼 뭐야? 원의 중심이 여기 있으면서 반지름 중에서 가장 작게 만나는 곳은 여기지. 가장 길게 만나는 곳인데 그러고 있지. 이런 거 좀 잘 생각하라고. 뭐 삼, 삼은 오야. 반지름 일이고 그러면 여기 사지 뭐. 얘가 가장 높을 때는 반지름 육이야. 그지? 여기 사에다가 이 더하니까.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